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한 새날입니다. 설날이 끼어져 있는 주간이네요. 모두들 서로서로 이제 나누지 못했던 따뜻한 정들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홀로 살게 놔두시지 않고 이렇게 짝을 또 지어도 주시고 서로 함께 어우러서 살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 관계는 굉장히 중요한 건 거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생각만 하고 있다가 서로 이렇게 마음을 전하지 못하셨던 분들 오늘 특별히 또 그런 마음을 전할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로마서 오늘 14장을 같이 할 텐데요. 1장부터 쭉 이신칭의 또 이방인을 또 구원하려는 그런 크신 계획과 또 이제 12장부터는 이제는 크리스찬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을 때 어떻게 생활해야 되느냐, 크리스찬들의 생활에 대해서 이제 쭉 이야기하시면서 첫 번째는 하나님과 관계가 굉장히 첫째로 중요하니까 바른 예배를 드려야 된다. 어떻게 드려야 되냐 그런 이야기를 하셨고, 또 13장에 어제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정말 중요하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을 두 가지로 딱 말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하고 그 두 가지, 그걸 하나로 또 표현하면 사랑이 될 수 있는 건 거고, 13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인간 세상 속에서 어떻게 관계를 맺을 것인가. 첫째는 그 질서에 있어서 그 권세 잡은 자들, 다 그 자들은 하나님의 위탁을 받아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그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복종하라. 그렇지만 그 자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 권세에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 권세 위에 있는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그것이 또 중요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정말 진실로 우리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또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14절에 보니까 중요한 말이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저희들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너나 잘하세요. 영화에 이영애 씨가 그런 말을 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말을 쓰고 했었는데, 사실은 우리 다 부족한 죄인들이었고 이제 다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거룩되어가는 과정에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어떤 판단의 잣대로 누가 틀렸다 맞다 할 수 절대 없는 건 거고, 그 각 인생들이 다 우리가 비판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 다 하나님께서 귀하신 예수님의 피를 흘려서 구한 하나님의 소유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함부로 누가 틀렸다 맞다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 그거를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10절 11절에 보면은 우리 모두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말이 나오고요. 또 11절에 제가 기억나는 게 우리 모두 다 나중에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설 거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어떤 판단을 하고 저지하는 거, 그런 거를 하면 안 되는 거. 그것은 어떻게 잘못 생각하면은요, 어떻게 생각하면은 우리가 하나님 위치에 서는 굉장히 큰 죄를 범하는 그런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우리 하면 안 된다고 또 이 성경에서 가르쳐 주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 이렇게 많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또 시험에 들기도 하고, 또 믿음 안에 들어온 사람들, 교회 안에서도 교회 내에서 시험 드는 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내가 잘못 행동하고 말을 함으로 인해서 정말 귀한 피를 통해서 구원한 그 백성이 정말 시험에 들거나 그리스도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그런 엄청난 일을 우리가 만들면 안 된다는 거, 그거를 기억하면서 모두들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겸손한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하나 양보 못할 건 있죠. 하나님이 누구시라는 걸 우리가 정말 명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는 한치의 양보도 없어야 된다는 거, 그거는 정말 소중한 진리이기 때문에 그거 위에 다른 문제들은 사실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각자 다 하나님 앞에서 해결받으며 서로서로 격려해주면서 끌어주면서 같이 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정말 온전한 사랑을 받은 자들이 할 수 있는 사랑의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랑 안에서 같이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를 그래서 햇빛을 받는 곳마다 주님께서 다스리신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찬송할 것이라는 거. 그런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을 올려드리고, 우리가 뭐든지 힘든 일이 있고 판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고 할 때 그런 거 있잖아요. 주님한테로 딱 돌아오고 하나님 앞으로 다시 딱 돌아와서 원점으로 와서 이렇게 모든 것을 정리하면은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갈 바를 다 알려주시니까요. 그 길치이신 분들 있잖아요. 길 잘 못 찾으시는 분들. 그럼 막 길을 가다 헤매잖아요. 그럼 출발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다시 출발하면은 바른 길을 찾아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가는 와중에 많은 힘든 일이 있겠지만 항상 그 와중에 하나님께로 모든 것을 초점을 다시 맞추고 하나님 앞으로 다시 와서 우리 자신을 먼저 비춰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그 지혜대로 잘 갈 수 있는 크리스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햇빛을 받는 곳마다.
햇빛을 받는 곳마다 주 예수 다스리시고 이 세상 끝날 때까지 그 나라 왕성하리라. 주님을 찬양하면서 간절히 기도드리니 그 기도 향기 되어서 주 앞에 상달하도다. 온 세상 모든 사람들 그 사랑 찬송하도다. 어린이들도 기뻐서 구주를 찬송하도다. 주 예수 계신 곳마다 그 은혜 충만하도다. 고난하고 지친 사람들 주님을 사랑받도다. 이 세상 모든 만물아 주 앞에 경배하여라. 저 천군 천사 다 함께 주님을 찬송하여라. 아멘. 아멘. 로마서 14장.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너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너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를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다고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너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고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마지막에 도장 꽝꽝꽝 찍어주신 말씀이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한 것은 다 죄니라 이렇게 하셨네요. 자, 우리가 판단의 기준을 가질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은 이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게 된다는 거. 주님 앞에 우리가 무릎 11절에 모든 무릎이 내게 무릎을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는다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 없는 건 거고 모든 것이 그분 앞에 맡겨진 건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각자 하나님께 직고하리라고 말씀을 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뭔가 우리의 선한 생각으로 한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그게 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온전한 사랑으로 하지 않은 모든 것은 그것이 시험 들게 할 수도 있는 그런 거라는 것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가나 여기 14장에도 말씀하신 것처럼 화평하게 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화평을 줄 수 있는 사람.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주고 싶어 하셨던 게 화평이잖아요. 구약에서도 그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이 땅에 다시 오셨을 때도 우리에게 첫 번째로 주신 말씀이 너에게 평안을 끼치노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이 우리 안에 있을 때 항상 우리는 어느 곳에 가나 화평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말하면 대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모든 일에 있어서 뭔가 어느 길로 가는 게 맞는지 어떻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를 때는 원점으로 돌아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원점이 어디냐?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이 다 정리가 되면서 다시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정말 우리가 밝게 가야 될 길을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길을 잘 못 찾는 분들이 그렇게 하잖아요. 출발해서 막 헤매다가 도저히 못 찾겠으면 원래 출발점으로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다시 출발하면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출발점 시작은 어디냐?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었으니 모든 것을 하나님에 의지하며 하나님 중심이 되어서 모든 것을 했을 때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시험 들게 하거나 이렇게 비판을 받을 그런 상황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주님 주신 지혜로 화평이 되는 자로 파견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고 사랑을 전하는 자로 또 승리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